출근 시간에 쫓기는 바쁜 현대인들은 아침 기상 후 바로 식사를 해야 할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공복 상태에서 바로 음식을 드신 후 속은 편안하시던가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모닝커피라고 하며 커피부터 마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건 정말 건강에 최악인 선택입니다. 특히 위염이 있는 경우 카페인이 위산 분비를 증가시켜 염증을 더 심하게 할 수 있거든요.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으시다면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음식들을 아침 공복에 드셔보세요. 보약보다 좋은 음식으로 의사들도 강력 추천한 아침 공복에 먹으면 효능이 더 커질 수 있는 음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잘 시청하셔서 아침 공복에 드시면 보약과도 같은 음식 7가지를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의사들이 추천한 아침 공복에 보약보다 좋은 최고의 음식 6가지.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1. 미지근한 물. 아침 기상 후에는 세균이 많아진 입속을 헹군 뒤 물을 마시는 게 좋습니다. 수면하는 동안 몸은 신진대사가 뚝 떨어져 있습니다. 물은 끈끈해진 혈액에 수분을 공급함으로써 대사가 떨어져 있는 우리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혈관 질환이 악화되는 시간이 새벽이나 오전인 것은 혈액 속 수분 부족이 그 원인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위 점막을 자극하지 않기 위해 차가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겠습니다. 2. 달걀. 달걀은 대표적인 저칼로리 고단백 완전식품입니다. 달걀을 아침에 먹으면 하루 동안 우리가 섭취하는 칼로리를 줄여주고 에너지 생성에 도움을 줍니다. 또 피부와 두뇌 건강, 면역체계 강화에도 좋고 스트레스를 감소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맛도 있고 건강에도 좋으니 매일 아침 공복에 달걀을 삶거나 굽거나 부드러운 계란찜으로 드셔도 좋겠습니다. 3. 감자. 감자에 들어있는 녹말 성분은 위를 보호해주고 아침 공복에 감자를 생으로 갈아 마시면 위궤양, 위염 예방 및 치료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간편하게 드실 분들은 삶아서 드시거나 삶아 으깬 후 샐러드로 만들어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 또한 감자는 피부 미용에도 탁월하고 빈혈과 변비를 예방해줍니다. 또 면역력을 강화해주고 고혈압을 예방해주니 진정 보약보다 더 좋은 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4. 블루베리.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과일 중 대표주자인 블루베리는 기억력을 높여주고 혈압과 신진대사를 적절히 조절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아침 공복에 먹었을 때 그 효과가 배가 된다고 밝혀졌습니다.
이외에도 눈을 보호해주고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당뇨병을 예방해주는 최고의 과일이라고 합니다. 블루베리는 당성분이 높기에 하루 20알 정도만 드셔도 그 효과를 충분히 누릴 수 있으니 많이 드시진 마시기 바랍니다. 5. 사과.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사과는 아침에 먹는 음식 중 가장 효과가 좋은 보약 음식입니다. 사과 속에 있는 펩틴은 장을 건강하게 하고 나쁜 유산균을 배출하여 혈압 상승을 억제시켜줍니다. 또한 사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를 돕고 배변 활동에 큰 도움을 주므로 아침에 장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6. 양배추. 양배추는 위에 좋은 음식으로 잘 알려진 음식입니다. 양배추는 비타민 U가 풍부해 위 점막을 보호하고 위염, 위궤양, 장염, 대장질환 환자들에게 특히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돌삼 카비놀 성분이 위 점막의 염증을 막고 치유하는 면역세포의 활동을 촉진합니다. 또한 양배추는 비타민C와 비타민 K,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섬유질도 많아 공복감을 빠르게 해소시켜줍니다. 양배추는 즙으로 마시거나 다른 야채들과 함께 먹으면 쉽게 섭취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7. 오트밀. 귀리를 압착시켜 만든 오트밀은 식물성 단백질 공급원으로 최고의 가치가 있는 곡물입니다. 알곡의 단백질 함유량은 최대 25%로 곡식 가운데 가장 높아 동물성 단백질을 대체할 식품으로 꼽힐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침 공복에 먹으면 위에 보호막을 형성해 산성 성분으로부터 위장 내벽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줍니다. 또한 오트밀은 다이어트에도 아주 좋습니다. 오트밀은 곡물 중 가장 낮은 함량의 탄수화물과 가장 높은 함량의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에게 최고의 음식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다만 마트에서 판매되는 시중의 오트밀은 성분이 천차만별일 수 있으니 성분표를 꼼꼼히 살펴본 후 구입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아침 공복에 먹으면 보약보다 더 좋은 음식 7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주위 소중한 분들께 공유하셔서 함께 건강한 삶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가까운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음번에도 유익한 건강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도움이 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